안녕하세요. 부자직관티비의 이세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헤이리 이편한 세상의 강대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강디현 과장님과 함께 미분양 아파트 또 줍줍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요새 이제 그 부동산 투자 심리도 위축이 되고 금리도 높아지다 보니까 청약의 경쟁률이 이제 못 미치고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 아파트들이 생기는데, 그 미분양 아파트들이 다 상품성이 없느냐, 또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헤이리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우리 헤이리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미분양이 뭐 낮지만 여기가 그래도 상품성이 있고 줍줍하실 만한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 조목조목 자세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대현 과장님, 아파트의 가치 중 우선순위 중에 우리 교통 여건이, 교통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교통 여건은 우리 헤이리 이편한 세상 어떻습니까?
어, 저 일단 지티엑스 개발과 그리고 지하철 연장이라는 큰 교통 호재가 있는 파주시에 들어가는 입지고요.
어,
어, 그리고 일단 자유로 또 문산고속도로도 인접해서 서울 및 수도권 진입이 용이합니다. 어, 거기다가 저희 단지 앞에 삼백오십구 번 지방도가 또 사 차선으로 또 확장될 예정이라서 아시다시피 도로가 확장이 되면 뭐 집값, 땅값 다 상승하는 입지잖아요.
아, 네네.
예, 그 부분도 상당히 크게 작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교육 여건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교육 여건, 저희는 도보권 오 분 내에 탄현초, 탄현중학교가 있는 입지고요.
아, 탄현초, 탄현중학교?
네, 도보권 오 분 내로 다닐 수 있는 안심통학권.
네.
교육 환경 역시 상당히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안심통학권이라고 하면 그 차들 다니는 대로 안 건너고 좀 안전하게 학교를 갈 수 있다, 이 말씀이신가요?
네, 저희가 지금 도보로 갈 수 있는 부분에다가 뒤에 있는 산이 또 둘레길로 이제 형성이 돼서 그 둘레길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자녀들이 안전하게 통학을 할 수 있게 개발이 될, 될 예정입니다.
아, 네네네네. 네. 아이들 정서에도 아주 좋겠네요.
그쵸.
네. 아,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단지 내에 지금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줄 커뮤니티 시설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그 안에는 제 피트니스 센터는 물론 헬스장, 그리고 회의실, 남녀 분리 독서실 등 상당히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어, 또 단지 조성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단지 내에 또 천이 흐르고 산으로 덮여 쌓여 있는 최고의 배산 임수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네네네. 네, 지난번에 모형도 보면서 보니까, 어, 개천이 아주 예쁘게 흐르고 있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백오십구 번 도로가 지금 확장이 되는데 그 건너편에 또 천칠백 세대가 이제 들어올 예정이라서 어, 저희가 이제 저희 단지는 이십오 년 유월 이제 입주 예정인데, 어, 아파트 천 세대가 들어온다 하면 정말 그 인프라 형성과 그 저희 입주 시점에 그 인프라 형성은 상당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네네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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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미래 가치, 우리 헤이리 이편한 세상의 미래 가치는 어떻습니까?
어, 팩트는 좀 시세 차익으로 다가, 예, 제일 다가오셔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운정 개발이 내년이면 다 끝나가는 부분에다가 지금 운정의 집값, 반값으로 저희 현장을 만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시세 차익. 어, 반값이요.
네. 예, 반값으로 만나실 수가 있고, 실제로 이제 파주시 아파트 실거래가 매물들을 찾아보시면, 어, 저희 비슷한 가격대 동평수로 아파트를 찾아보시게 되면 이십 년 가까이 된 구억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저희 단지는 이십오 년 유월 입주라는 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아, 네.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초기 투자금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저희는 또 이제 오 퍼센트 계약금으로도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요즘 부동산은 얼마나 적은 투자금으로 큰 효율을 낼 수 있는 투자 상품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 부분에 저희 헤이리 이편한 세상은 적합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적합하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또 우리 헤이리 이편한 세상, 이 브랜드도 중요하잖아요.
상당히 중요하죠. 요즘 뭐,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시세 차익 부분에서 이 브랜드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디엘건설 이편한 세상 하시면 뭐 직관님도 다 아실 만큼 누구나 다 아실 만한 최고의 지금 브랜드일 뿐이고, 일단은 뭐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여줄 그런 브랜드인 건 확실하다고 보고, 어, 요즘에 또 초등학생들이나 아이들이 또 요즘 애들은 상당히 똑똑하고 엄청 빠르다고 그렇게 듣고 있는데, 친구들끼리 너네 단지 어디 사냐 라고 물어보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어디 사는지를 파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럼요. 네, 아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네. 음. 아이들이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야, 니네 어느 아파트 사니?
그러니까요.
해서 뭐, 뭐 브랜드 없는 아파트 살면 애- 애들이 창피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역시도 아직 아이는 없지만 나중에 결혼하고 또 아이를 낳게 되면 저도 이런 브랜드 단지에 살아보고 싶긴 하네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 뭐 지난번 방송에서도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단지 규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세대는 천오십칠 세대 대단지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오. 네네네네네.
요즘에 사실 이 경기도권에서 뭐 이런 큰 규모로 브랜드가 들어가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사실상 지금 오백 세대만 들어와도 대단지라고 하는데, 지금 저희 헤이리 이편한 세상은 천오십칠 세대 규모로 들어오기 때문에 엄청난 규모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은 또 평수도 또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국민 평수 팔, 네, 팔십사 제곱미터로 되어 있고, 지금 작은 평수 없이 전 세대 천오십칠 세대가 다 동일 평수로 되어 있는 건 또 추후에 또 시세 차익 부분에서도 큰 플러스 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죠. 예. 네네네네. 아.
그리고 뭐, 또 우리 제일 중요한 가격이잖아요, 가격.
아, 제일 중요하죠.
<laughs> 예.
어, 가격 부분은 저희가 이제 삼억 후반에서 사억 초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또 여기엔 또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어요.
음. 오, 비밀이요. 네네네.
저희가 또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되는 부분과 또 발코니 확장 비용이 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이십오 년 저희가 유월 준공 때까지 금융 비용이 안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을 다 녹여낸다면, 그쵸?
음, 그렇죠. 금융 비용이 안 들어간다는 거 정말 큰 겁니다, 요새. 예.
이런 부분을 다 녹여낸다면 사실상 이제 삼억대에 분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네네.
어, 그리고 지금 아시다시피 뭐 인건비 상승이다, 뭐 자재값 상승이다, 앞으로 분양가는 올라갈 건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고객님들, 여러분들이 보시는 최저의 분양가로 만나는 부분이고요. 또 중요한 거, 제가 이 부분은 사실 제가 방문하시는 분한테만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또 프로모션 진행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방, 예, 방송에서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고 엄청난 혜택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음, 그죠. 네, 이거는 오셔야 돼, 이건. <laughs> 네네네네. 어, 저도 아까 전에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기가 막힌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둘도 없는 기회라고 저는 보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시는 분한테는 정말 행운인 그런 기회인 게 분명하기 때문에 오시는 분한테만 제가 설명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한번 오세요.
이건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방송에.
오셔서. 아, 그럼요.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우리가 또 창밖을 바라보면 우리 조망권 중요하잖아요. 예, 조망권은 어떻게?
아, 상당히 중요하죠.
예.
어, 저희가 지금 남동향, 남서향 배치로 향이 상당히 잘 빠졌어요. 동간거리도 상당히 여유롭게 되어 있고요. 또 일단은 해가 상당히 잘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조망권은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고, 또 지금 단지 자체가 또 녹지로 둘러싸여 있어서 또 노후를 즐기시기도 상당히 좋은 단지이고요.
음. 어.
어, 남서쪽 고층으로는 지금 임진강 조망도 나옵니다. 예.
어, 그래요. 임진강. 예.
크게는 아니지만 끝에 걸쳐서 이렇게 조망권이 나오고요.
네네네네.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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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어, 일단은 뭐 고층도 좋지만 저희 헤이리 이편한 세상은 단지 조성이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층에 보이는 단지 view 또한 제가 강력 추천드릴 정도로 단지 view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자, 다 좋은데 일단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는 걸로 제가 소문을 들었어요.
음.
주변 개발 호재는 어떻습니까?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굵직한 교통 호재 지티엑스에이 그리고 지하철 연장이 지금 예정되어 있는 입지에 들어가는 부분에다가 파주시에서 진행될 메디컬 클러스터, 그리고 운정 테크노밸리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저희 헤이리 이편한 세상에 대한 수요층은 더욱 늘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네.
네.
아, 병원과 일자리가 요 인근에 들어온다.
그렇죠. 그리고 저희 단지 주변에 파주 엘지 디스플레이 단지가 있죠.
그렇죠.
예.
아주 중요하죠. 네, 아주 유명하죠.
그렇죠. 그뿐만이 아니라 또 각종 산업단지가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저번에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파주시 전체 인구 오십만 명 중 고용인구 오만이 바로 이 지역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전월세 수요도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음.
일단 직주 근접성이 상당히 우수하죠.
음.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 주변에 일하시는 분들이 계약을 많이 하셨어요.
네. 아, 정말 이 잘 들어보셨죠? 예. 정말 미분양이지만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미분양 청약을 안 넣으신 거고, 실제로는 이, 예.
근데 실제로 좋은 호실들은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몇 없어요.
아, 예, 당연하죠. 예, 예.
<laughs> 좋은 호실들은 지금 많이 나가고 있어서, 예,
아, 그거는 예, 예, 당연히. 네, 좋은 호실 뭐 당연히 많이 빠시고, 근데 원래는 원래 요즘 같은 분위기가 아니라 그러면 청약에서 이미 다 끝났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예.
이미 뭐 시기만 뭐 작년도에 했으면 다 끝날 단지긴 하죠.
네. 정말 헤이리, 파주 헤이리 이편한 세상. 저 자꾸 이제 그 전화, 전화 주셔갖고 헤이리 이편한 세상이 어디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파주 헤이리 이편한 세상입니다. 네, 파주 헤이리 이편한 세상. 줍줍하실 만한 가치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파주 헤이리 이편한 세상에 관한 모든 궁금증은 우리 옆에 계신 강대현 과장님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아, 제 전화번호랑 오픈 카카오톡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언제든지 뭐 저 거의 뭐 요새 그 뭐 일하느라 한 한 시, 두 시 뭐 그 이상까지도 거의 깨어있는 사람이니까요. 유튜브를 늦게 보시고 늦게 연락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고 있을까봐 미안하시지 마시고요. 연락 주시고 또 오늘 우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우리 강대현 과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